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였다고 하시지 않지만 창세기 5장에서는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창세로부터 죽임을 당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대속받은 아담 부부에게 아벨 대신에 셋을 주시고 그 후예들을 기록하실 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기록하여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셋의 후예를 통해서 예표상으로 보여줍니다. 창세기 4장에는 가인의 계보가 나오죠. 창세기 5장에는 아벨 대신에 하나님이 주신 셋의 계보가 나와요. 창세기 4장 가인의 계보를 말할 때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했다는 말이 없죠. 창세기 4장에는 가인의 계보는 하나님의 형상이 없어요. 창세기 5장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주신 셋의 계보를 말할 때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다라고 기록을 해요. 자, 이게 두 노선이 딱 갈라진다 말이에요. 이렇게. 자, 본문의 아담은 새 옷을 갈아입은 사람이 낳은 자이지만 장자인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새로 주신 아들이며 가인의 후손을 기록하실 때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다고 하시지 않으니 성경을 읽을 때는 반드시 두 족보를 바르게 이해하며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가인은 짐승의 조상이지요. 가인의 후예 중에는 살인자 라멕이 있죠. 더 지나면 니므롯이 있죠. 특이한 사냥꾼. 더 지나면 들사람 에서가 있죠. 자, 피 흘리는 자들이에요. 자, 성경에 어떤 흐름이 있다 이 말이에요. 신약에 와서는 가인의 길에 행하는 자들 다 그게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는 자들이라고 그랬죠. 네. 아벨 대신해 주신 셋은 예수님 대신해 주신 진리의 성령이다 이 말이에요. 상징이단 말이에요. 진리의 성령으로 반드시 다시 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계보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반드시. 자, 더 이제 자매님들 읽습니다.
아담의 성경을 떼는 진실로 속에 영혼을 지어주신 창세의 아담, 즉 금령을 먹기 전에 아담과 먹고 난 후의 아담에게 새 옷을 입혀주시고 뱀의 속을 베어버린 에덴 동산으로 쫓아내어 근본의 문제를 알게 하신 이후에 아담과 하와 모든 산자들의 어머니가 두 아들에 대한 기록을 구속사의 관점으로 자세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아담의 옆구리에서 갈빗대를 꺼내서 여자를 지었을 때 그 여자에게는 이름이 없었지요. 새 옷을 지어주어 입힌 다음에는 하와라는 이름이 지어졌죠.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산자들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는 하와라는 이름이 새로 붙여졌을 때 새 옷을 입혀진 다음에 하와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것은 뜻이 뭐라고요? 모든 산자들의 어머니라는 뜻이다 말이에요. 자, 우리의 어머니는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이다. 우리 어머니는 예, 땅에 시온산 교회가 아니고, 땅에 시내산 교회가 아니고 하늘의 시온산 교회다 이 말이에요. 우리 어머니는 예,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다 말이에요. 그래서 셋의 어머니는 하와고 가인의 어머니는 이름도 없는 여자예요. 그냥 예수님이 오셔서 여자요 여자요 자기 육신의 어머니 보고 그랬죠. 그러면 예수님이 불상놈이요? 자기 엄마 보고 여자요 여자요 아직 내 때가 아니니다 이러면 예수님 완전히 불상놈이잖아. 그러면 말하고자 하는 의중을 알아야 돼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이 가장 큰 자였지만 여자는 구속사에서 하늘에 있는 여자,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래야 해를 입은 참다운 여자인 것이지, 육신의 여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가 겨우 아니에요. 성모 마리아 백날 찾아도 다 소용없는 소리요. 땅에 있는 여자는 우리들의 어머니가 아니에요. 성모 마리아 좋아하지 말라 그래요. 뭐예요? 알고 보면요, 여자는 음행한 여자지, 음행하는 여자. 뱀과 입 맞춘 여자 누구예요? 뱀의 씨를 받은 여자. 그냥 이름이 하와가 아니었잖아요. 그냥 여자잖아요. 이름도 없는, 이름도 성도 없는 여자예요. 그냥. 그건 뱀과 뱀의 씨를 받아들였어요. 하나님의 씨를 토해내버리고. 그게 뭐예요? 이런 데서 여자들이 잉태를 하면 반드시 경수를 하는 이치가 그래서 있는 거예요. 예. 자, 우리는 지구의 중심인 유대 땅의 예루살렘에 대한 이해를 바르게 해야 하는데, 본디 예루살렘은 신의 도성이었지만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얼굴을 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을 행하지 않고 도리어 사단의 사자들이 되어 독사들의 소굴이 되었으므로 창세로부터 죽임을 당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께서 그곳에서 박해를 당하시고 성문 밖에서 죽임을 당하셨으니 에덴 동산 밖으로 쫓아내시고 두루 도는 화염검과 그룹들을 두어 지키게 하신 이유를 바르게 깨달아야 합니다. 이게 거기로 돌아가라는 뜻이요, 돌아가지 말라는 뜻이요. 나 혼자는 거기를 쳐다도 보지 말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예루살렘을 예비해 두시고 그것으로 데리고 가실 거예요. 그 인도자가 누구예요? 에덴 동산에서 새 옷을 입혀주기 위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이 부활하셔가지고 전 과정을 인도하신다 이 말이지요. 그리스도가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스도가 계속해서 인도하고 있죠. 어디까지? 약속의 땅에까지 인도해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그림이단 말이에요.
자, 역사적인 이런 사건은 영적으로도 그대로 실현되어 세상 교계에는 지구의 중심이지만 큰 음녀인 큰성 바벨론이 되었고 비밀의 바벨론은 귀신의 처소요 각종 더러운 영들이 모이는 옥이며 각종 더럽고 부정한 새들이 모이는 옥이 되었으므로 주님은 자기 백성을 옛적의 에덴인 큰 음녀의 도성에서 불러내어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는 곳으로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고 강권하시는 중입니다. 예, 자매님들 더 읽어나갑니다.
아래에서는 아담의 아들 가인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다는 성경을 찾을 수가 없는 것이며 아담도 셋을 짓기 전에 첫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성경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땅의 흙으로 지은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기록한 구절 있으면 찾아내나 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가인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구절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구속받은 아담을 통해서 새 옷을 입혀주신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아벨 대신에 새로 주신 셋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특별하게 기록하는 데는 목적이 있다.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말이에요. 아담에게 창세로부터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의 가죽으로 새 옷을 지어 입혀 주셨으나 장자는 여전히 아담이 아직 죄인이었을 때의 모든 것을 유전받음으로 가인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나아졌다고는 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땅의 흙에서 지음을 받았던 그 아담, 구속받기 전의 아담이 첫 번째로 낳은 자식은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다 이거예요. 자, 더 읽어나갑니다.
그러나 가인이 아벨 대신에 하나님께서 주신 셋에 대해서는 아담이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고 하셨으며 셋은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아들들의 노선이 된 것입니다.
물론 가인의 길에 행하는 자들은 이성 없는 짐승과 같은 자들의 노선으로 이어져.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는다, 깨닫지 못한다? 깨닫지 못한다. 본능으로 하는 그것으로 망하는 자들의 노선은 가인의 노선이다 이거예요. 셋의 노선은 지혜와 계시의 영이 임하여 하나님의 말하고자 하는 의중을 간파해 가면서 읽어지게 돼 있다 말이에요. 이거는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혜와 계시의 신이, 진리의 성령이 임하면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를 받게 돼 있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창세기 9장 3절로 6절 읽습니다.
무릇 산 동물은 무리의 소리니라.
그러나 우리를 그 생명을 먹지 말지어다.
너의 피 곧 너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짐승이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의 생명을 살상하는 경우 짐승에게서 피값을 찾는다. 사람의 경우는 사람에게서 그 피값을 내가 찾겠다. 그래서 자, 여기 나오는 짐승과 사람이 구분되어 있지만 계시록 13장에는 지혜가 여기 있으니 666이라 곧 사람의 수 짐승의 수다. 짐승 인간이죠. 예, 창세기 9장에 이미 예언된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자, 무릇 사람의 피를 흘리면 여기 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를 죽이는 걸 말하는 그리스도와 셋의 노선에 있는 자들을 죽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의 피를 흘리면 사람이 그 피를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습니다. 여기 나오는 사람과 짐승이라는 용어가 이제 지금부터는 대비된다 이 말이에요. 창세기 9장 이후에는 예, 사람과 짐승이라는 용어가 대비될 때 이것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겠어요. 사람이라는 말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모두 나머지는 전부 짐승이에요. 왜 짐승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전부 짐승이에요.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짐승이다. 멸망한 짐승과 같다. 그래요. 그게 이성 없는 짐승이라고 그래요. 본문에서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죽인 짐승들은 먼 후일 예수님과 사도들을 박해하고 죽일 짐승 인간들을 상징하는 모형입니다. 오늘 22장 누가복음 시작이 됐는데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자들이 누구예요? 대제사장들, 성전의 군관들이 누구예요? 짐승들이단 말이에요. 짐승들. 가인의 길에 행하는 자들이요. 예. 자, 마태복음 28장 3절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그 형상이 번개 같다 할 때 이분이 누구 형상이에요? 죽음을 거쳐서 부활 승천하여 아버지의 영광을 취하신 그리스도 형상을 이렇게 표현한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사도